세게 돌리면 안 되겠죠?
그 약간 입장냉면.
아빠 핸드폰을 내 핸드폰 받침대로 쓰는 거야?
미쳤다. 요즘 유행하는 요아정이 벌꿀집이 품절이라 다른 데 비슷한 데서 시켰지. 아, 요아정에 벌꿀집이 없어서 이걸로 시켰어. 와, 존맛.
今日手不玉玺，父王，因为大臣立下了天大功，朕要赏你，要重赏你。
음.
父皇，儿臣什么赏赐都不要，只要父皇高兴，比什么都好。
아, 먹어봐, 한 입만. 아, 한 입만 먹어봐. 아, 진짜 맛있다고 한 입만 먹어보라고.
싫다고요.
맛있지?
맛있네. 응.
음,
맛있지?
음. 여긴 요아정이 아니야?
응. 난 망고. 나 원래 망고가 너무 좋아.
그게 얼마, 얼마짜리냐?
비밀이래.
음.
너무 비싼 거 아니야?
그니까 얼마짜리지?
음. 근데 원래 이런 거 나 잘 못 먹는데.
음. 근데 이 벌꿀은 굳이 안 시켜도 돼.
응.
음.
졸려. 내 신발이네.
뭐 우리는 어떻게 보면 전국이 다 어떤
이거야.
버섯 했어?
결단을 했을 때에는 그런 자존심을 지킬 수 있는 그런 그것은 인지상정으로 저는 굉장히
응. 너가 필수라며.
너 어제 엄청 바가지로 땡겼잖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정점식 의장 입장에서 어쨌건 임기가 남아 부분에 대한 그런 설명은 그대로 들어주는 것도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아까 김 의원 하지는 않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요. 한 대표가 아, 정
음.
맛있어?
응. 너무 맛있는데?
네, 맛있다 했잖아.
응. 왜 집에 안 가?
아, 지금 갈 겁니다.
그럼.
아, 알겠습니다.
형아, 빨리 퇴근해라.
네.
그래. 내가 가면서 동생한테 열심히 말하는 게. 나 가야 돼.
찬 거.
찬 거?
어.
아, 살찌는데.
근데 그건 별로 안 찔 것 같지 않아? 양식 이런 것보다?
그치, 마음으로.
응. 엄청 빨리 도착한다.
그니까. 딴 데 가 있어도 되잖아.
괜, 아, 먼저 그냥 일찍 후딱 끝내고 밥 먹자.
그래?
예쁘다.
그니까. 무슨 정글이야?
그림 같아.
어머, 어떻게 들어가?
여기네.
아니, 거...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 번만 말씀해 주세요.
아, 본명이요?
어, 맞아.
아, 이, 뭘로 해야 되지?
어, 공장 한 번만 말씀하세요.
이하영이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저희 담당자분 전화 바로 넣어드릴게요.
네. 귀엽다.
그러게.
<laughs>
그래, 이거 바꿔준대.
가져올걸. 그러니까 가져올걸.
너?
어. 나 안, 안 입는 거 많은데.
이거 나 베리씨만 되는 줄 알았어. 베리씨 아니고.
아, 살짝 난독증?
민영아, 여기 찍어봐. 헐, 귀여운데?
드라 여기다 넣으면 사이즈 누르면 새 걸로 나와.
어. 그래, 아니, 나 이거 베리씨 거만 되는 줄 알았다고. 그러면 열 개 넣으면 열 개 나와요?
안 돼요. 일 인당 일 회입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이런 분들을 위해서.
아, 오케이, 오케이. 나는 넣는 대로 나오는 줄 알았네. 이건 뭐예요?
이거 물병.
아니?
얘는 카페 이용 거.
아, 오케이, 오케이. 귀여워. 어?
많이 갖고 왔어요.
제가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나도.
근데 이거 지, 어떻게 지워, 지워져요?
이거 막 팍, 빡 하고 똥 눌러.
어, 나온다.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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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헐, 귀여워. 어, 이렇게.
귀엽다.
그니까. 이렇게? 아, 이상한데, 뭔가? 뭔가 이상한데? 이거 잘못된 것 같은데? 그거 알- 알아요? 지수가 무슨 스티커, 블랙핑크 지수가 스티커 그거 꾸미기 했는데 완전 못한 거. 나 지금 그거야.
아, 우리 너무 민망해.
괜찮은데? 나쁘지 않아. 세게 돌리면 안 되겠죠? 어디로?
왜 저래?
아.
왜 저래? 오!
아, 이거. 이거 해준대.
오 번.
오 번. 오 번?
어.
아, 네. <laughs> 너무 많이, 하- 아, 하나만 나오는구나.
이 번. 에이드.
아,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에이드. 에이드.
어. 이거 그래, 고맙다.
나덕에 먹는 거야. 음.
응.
어디서 많이 먹어본 맛인데? 어, 근데 내 정수리가 완전 적나라하게 보이는데?
기다려봐. 그러면
뭐야, 됐어?
어, 네 개래. 아니, 가운데로 와. 야, 망했어. 맛있어.
키 궁금하다.
응. 냉면 계시네. 냉면 먹을까?
나 냉면.
먹어 그러면. 자리 한 자리밖에 안 남았다.
어, 갈비도 있어. 육개장도 맛있겠다.
냉면?
아, 물냉면을 먹어야 되나? 비빔을 먹어야 되나?
근데 이거 어때? 귀여워. 아, 아니야. 나중에 올려 너도. 야, 냉면. 조심. 야, 맛있겠는데?
그치?
와. 아, 나 사진 너무 많이 찍었더니 목에 담 걸린 것 같아, 지금. 헐, 가위가 없나요? 냉면 육수 잘 줄 수 있냐고 물어봐. 나쁘지 않아. 시원해서 좋다. 어.
이게 맛있어?
고기.
음, 맛있어.
냉면만 먹으면 그냥 그런데 이거 같이 먹으니까 맛있어.
어. 그 약간 육쌈냉면, 음.
영상 엄청 잘 나오는 것 같아. 나 속눈썹 붙였어.
왜?
완전 몇, 하나, 둘, 셋 이렇게 가닥가닥.
아, 진짜?
응. 응? 누구다?
어?
당첨된 거 안 받았다.
뭐?
누구다? 오 번.
아, 니플 패치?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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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여기 주차장이 아주 좋아요. 모두의 주차장에서 해가지고 주차했어요.
어, 언니 가방 없는 줄 알았어.
어, 추워. My God. 아, 타투니까 당연히 안 지워지는 거지. 어때?
아니, 문신했다고?
어.
이렇게 돌, 너 그 흉터 있는 쪽이나 하지 왜 거기다 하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하려면은 이 흉터 있는 데다 하지 왜
아, 거기는 지저분해가지고 안 된대.
안 지워지는 거라고?
어.
흉터 한 대 돌려보라고. 아니, 바보야. 그 흉터 있는 대로 자연스럽게 그렇게 해야지.
아, 진짜 여러분 장마 끝났는데 너무 더워요. 너무 너무 바보같이 나왔는데? 제가 요즘 잘 사용하고 있는 주미소 포어 클리어링 클렌징 오일, 이걸 사용할게요. 제가 클렌징 오일 같은 경우에는 진짜 오랜만에 사용하거든요. 왜냐면 클렌징 오일 뭔가 이제 약간 무거운 느낌에다가 오히려 모공을 막아가지고 이제 트러블이 생기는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잘 사용을 안 했는데, 이 주미소 클렌징 오일은 약간 보시면 엄청 묽어요. 제형도 묽고 일반적인 클렌징 오일보다 그 답답한 느낌이 덜해가지고 오랜만에 이렇게 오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엄청 가볍고 산뜻한 느낌에다가 이제 여름에 막 땀 흘리고, 저 지금도 블러셔 같은데 제 홍조까지 섞여 있는 거거든요. 이제 여름에 막 피지 올라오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것까지 이렇게 딥클렌징으로 관리할 수 있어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지금 이렇게 눈화장을 했는데 완전 워터프루프 마스카라 했거든요. 에뛰드 건데 진짜 안 지워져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같이 문지르면 지워집니다.
네, 이제 저는 이제 피부 화장을 했지만 막 여름에 더워가지고 피부 화장 생략하고 워터프루프 선크림만 바르시는 분들 많잖아요. 이거는 워터프루프 마스카라도 되게 잘 지워지고 선크림도 엄청 잘 지워져요. 옛날에 클렌징 오일로 이렇게 코 이렇게 마사지 하면은 막 블랙헤드 빼진다 하던 거 아세요? 이렇게 문질문질 하면은 블랙헤드 관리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화장을 다 지웠으면 물을 묻히면 완전 이 오일이 녹거든요. 이렇게 보이세요? 지금 완전 흰색 된 거? 완전 다 지워졌죠? 음, 이렇게 지워졌어요. 그리고 그 다음은 폼 클렌징을 해줍니다. 이것도 주미소 포어 퓨리파잉 살리실산 포밍 클렌저. 폼 클렌징은 약산성 폼 클렌징이거든요. 근데 제가 약산성 폼 클렌징을 별로 안 좋아해요, 사실. 왜냐면 약산성 폼 클렌징이 자극이 덜한 대신에 약간 세안하고 났을 때 그 미끌거리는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근데 저는 자고로 이제 세안을 하고 나오면은 완전 뽀득뽀득한 그런 느낌을 좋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약산성 클렌저는 잘 사용을 안 했는데 이거는 그 약산성 클렌저인데도 약산성 특유의 그런 미끌거림이 없어요. 이 폼 클렌징 이름도 살리실산 폼 클렌징이잖아요. 그 살리실산 성분이 여드름 피부에도 굉장히 좋아서 지성분들이 사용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확실히 약산성인데도 거품이 되게 잘 나죠. 각질이나 피지 관리에도 좋아가지고 지성분들이 사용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완전 뽀득뽀득한 느낌입니다. 완전 개운한 느낌이어가지고 요즘에 바로 집에 와서 세안을 해주고 있습니다. 전에처럼 그렇게 잠들었다가 일어나서 씻지 않아요. 저는 요즘 이렇게 두 가지 제품으로 세안을 해주고 있는데 지금 올리브영에서 할인을 진행하고 있다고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제 더보기란 참고하셔가지고 할인할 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눈썹도 같이 사라졌네. 끝입니다. 오십사 킬로그램야! 아, 아니 근데 진짜 어떡해?
아, 근데 얼굴 땡그라다 했지. 나갔다 했지.
지금도?
땡그랗게 나와.
아, 고주파 기기 해야겠다.
언니, 이리 와봐.
왜?
턱선이 없어졌는데? 옆으로 해봐.
야, 아빠.
이거 가져가도 돼? 먹는 땅콩칩?
뭐다 먹게?
사과. 저희가 이걸 샀어요. 이거를 사과에 발라 먹으면 맛있다 해서 샀습니다. 땅콩잼이랑 고구마.
음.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좋아요.
사장님, 혹시 사과 없나요?
예.
사과?
사과?
네.
사과 요 밑에 놔야 돼.
아, 그래요?
귀찮지?
아니, 여덟 시까지. <laughs> 회사가.
어, 까만
이따 사러 갈게요.
소금대. 맛있겠어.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히 계세요.
네. 오천팔백 원입니다.
와, 오, 불맛 제대로겠네. 소고기 때깔.
진짜 맛있다. 아, 역시 우리 음식 맛있다.
장 돼지고기, 다음은 삼겹살입니다.
음, 맛있다.
빨리 앉아보세요. 아이고 귀여워. 너무 예쁘다. 지치셨어요? 일 박에 거의 십만 원대로 예약을 했거든요. 근데 굉장히 공간도 넓고 여기는 이렇게 호텔방 안에 세탁기도 있고.
그 도시락이 더 맛있어. 도시락 걸로 싸먹는 게.